눈을 감고 편안하게 앉아볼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요. 한 번 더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의 힘을 풀어주세요. 이제 어깨, 팔, 다리의 힘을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지금 마음속에 하얀 도화지를 떠올려 봅니다. 그 도화지에 오늘 내 마음을 나타내는 색을 칠해볼까요? 어느 날 작은 새가 숲속을 날아가고 있었어요. 새는 오늘 자기 기분이 어떤지 궁금했죠. 그래서 새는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 마음은 어떤 색깔일까? 햇살이 비치는 숲길을 걸을 때는 노란색 같았어요. 따뜻하고 환한 기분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구름이 몰려오면 새는 파란색을 떠올렸어요. 차분하고 조용한 느낌이었죠. 어쩌면 비가 내릴 때는 회색일지도 몰라요. 조금 무겁지만 그럴 때도 괜찮아요. 우리 마음도 그 새처럼 매일 색이 바뀌어요. 오늘 내 마음은 어떤 색일까요? 노란색, 파란색, 아니면 회색? 어떤 색이든 괜찮아요. 그 색은 나를 보여주는 특별한 색이에요. 이제 그 색을 크게 펼쳐봅니다. 그 색이 나를 감싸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 색이 나에게 속삭입니다. 괜찮아. 너는 소중해. 실수해도 괜찮고 잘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나는 노력하는 나를 응원해요. 그 색이 점점 커져서 오늘 하루를 칠합니다. 학교에서 친구를 만날 때, 공부할 때, 쉬는 시간에도 그 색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지켜줍니다. 그 색이 나에게 말합니다. 너는 잘하고 있어. 너는 소중해. 그 말을 마음속 깊이 새겨봅니다.
이제 음악이 끝날 때까지 그 색을 마음속에서 바라보며 조용히 명상해 봅니다. 내 마음의 색을 느끼면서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시작해 보세요.